말하지 못하는 아이의 침묵, 가족이 아닌 가해자들이 만든 선택적 함구증의 비극. 아, 사랑하는 가해자 여러분. 당신들의 특별한 관계가 진정으로 우리가 흔히 경탄하는 찬란한 사랑이라면 왜 침묵의 바다 속에서 허우적대고 계신가요? 선택적 함구증, 바로 이 기괴한 현상 말입니다. 피해자들은 곧잘 말하곤 하죠. 하지만 우리 가해자님들, 당신들이 주인공이 되어버린 이 드라마에선 그들 말고는 아무도 연극에서 대사를 늘어놓지 않는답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이 기괴한 연극의 제목을 들으면 아마 구역질이 날 것입니다. 누군가를 괴롭히기 위해 창조된 집단의 비정상적인 태도와 행동을 눈앞에서 드러내는 걸 세상에 그 어떤 이가 즐거워할 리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사악한 가해자들은 굳건히 이 연극의 무대에 선 채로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소음을 내며 에너지를 쏟고 있답니다. 당신들은 마치 불행한 연인을 그리워하는 초라한 존재처럼 보이네요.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며 떠드는 모습은 그저 우스꽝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사랑하는 가해자 여러분, 선택적 함구증을 통해 피해자들은 당신들에게 반응하지 않는 법을 배워갑니다. 마치 그런 평화로운 침묵을 좋아하는 듯한 표정으로 도리어 당신들의 집착이 정당하다는 듯이 행동하는 것은 정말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보세요. 피해자들은 당신들이 무엇이라든 느끼지 않아요. 그들에겐 관심이 없고 여러분의 고뇌와 발악은 그저 한편의 희극일 뿐이죠. 여기서 말할 수 있는 것은 조직 스토킹이란 집단적인 괴롭힘과 감시, 그리고 정신적인 압박을 통해 피해자를 조종하려는 또 다른 기계적인 시스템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치 서로를 인형처럼 조종하듯이 행동하고 상대방과의 상관관계를 망각한다는 것. 비정상적인 사람들의 연애 실습으로 치부될 만한 이 구조는 그것이야말로 가해자들이 피해자에게 의존하는 시스템적 구조라는 점에서 아이러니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가해자 여러분, 서로의 집착과 비정상적인 쌍방의 관계 속에서 헛된 감정을 쌓아가며 피해자를 향한 애정 어린 목소리로 대화의 문을 닫아 놓으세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